잘못된 식습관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더 맵고 더 짠, 자극적인 음식을 찾는 우리의 입맛. 세계보건기구 한 달 나트륨 권장량 육십 그램. 그러나 한국인의 한 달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백사십사 그램에 달하고 있다. 무려 이 점 사 배나 많은 양. 우리가 즐겨 먹는 김치찌개 일 인분에도 하루 권장량의 나트륨이 들어있고, 밥상에 단골로 올라오는 된장찌개는 나트륨 수치가 이 그램을 넘는다. 외식 메뉴로 인기 높은 짬뽕의 경우 하루 권장량의 두 배에 달하는 엄청난 양. 암, 당뇨 같은 질환을 일으키는 나트륨이 우리 몸에 쌓이고 있다. 나트륨을 줄이고 싱싱한 재료로 우리 몸을 지키는 대국민 식습관 개선 프로젝트. 오늘은 삼삼한 밥상데이. 요리에 자신감을 실어주는 정미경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의 요리 비결의 윤형빈입니다. 어, 글쎄요. 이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저염식 하니까 조금 어렵다, 어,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정미경 선생님, 집에서 이 저염식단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laughs> 네네. 어, 사실 무조건 소금을 줄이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고요.
네.
그러면 또 싱겁게 느껴지잖아요.
네.
그래서 싱거움을 대체할 수 있도록 어, 조금 향이 많은 재료를 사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짠맛을 조금 강하게 느낄 수 있는 식초 양념을 조금 많이 사용을 해준다든지 거기에 또 우리가 아무래도 그 나트륨의 그 소비를 조금 더 줄여줄 수 있는 칼륨을 같이 들어있는 음식을 많이 섭취를 하게 되면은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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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나트륨이 좀 배출이 된다면서요?
네, 또 그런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죠.
네. 자, 그럼 오늘, 어, 이렇게 저염식단 요리, 어떤 요리인가요?
네. 네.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간식으로도 드실 수 있고 식사로도 드실 수 있는 라이스 크로켓하고요. 같이 곁들여 먹기에 좋은 오이 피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매주 수요일은 저염식 요리 삼삼한 데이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맛있으면서도 저염식 건강에 좋은 요리입니다.
네.
라이스 크로켓 그리고 오이 피클 재료부터 보시죠.
신개념 초특급 저염식. 카레의 풍부한 향으로 짠맛을 확실하게 잡은 라이스 크로켓과 여기에 함께 곁들여 먹으면 더할 나위 없이 상큼하고 개운한 아삭아삭 오이 피클. 재료부터 알아볼까요?
라이스 크로켓 재료는 밥, 다진 소고기, 모짜렐라 치즈, 브로콜리, 당근, 양파, 밀가루, 빵가루, 카레가루, 달걀, 후춧가루. 오이 피클 재료는 오이, 양배추, 무. 피클 주스 재료는 pickling spice, 물, 생강, 소금, 설탕, 식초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요리, 라이스 크로켓과 오이 피클. 재료 준비 끝!
자, 라이스 크로켓 먼저 좀 만들어 볼까요?
네.
네.
네네.
먼저 고기가 좀 있는데요.
고기하고요.
네.
예, 고기는 지금 좀 핏물이 빠지게 밑에다가 이렇게 키친타올을 좀 받쳐두세요.
네. 음.
그러니까 제 거는 지금 생고기라 괜찮은데 냉동고기 같은 경우는 또 핏물이 많이 배어나올 수 있거든요.
네. 좀 어떤 부위를 좀 이용해야 되나요?
근데 뭐 살코기 위주로 해주시는 게 더 좋겠어요. 그래서 기름기 많은 부위보다는 뭐 우둔살 같은 살코기를 다져달라고 해서 갈은 걸로 준비를 좀 해주시고, 예, 오늘 이제 야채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사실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네. 네. 자, 핏물 빼서 준비해 주시고요. 네. 네.
지금 뭐 양파 같은 경우 뭐 제가 양파를 사용하지만 감자도 사실은 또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삶아서 으깨서 쓰셔도 되고, 그래서 요걸 제가 잘게 다져볼 건데, 어, 보통 지금 가장 중요한 주재료가 쌀이잖아요.
음. 네. 네. 네네.
밥이잖아요.
네.
그래서 밥하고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좀 잘게 다져서.
아, 밥알이랑 크기를 맞춰주는 거죠?
그쵸. 그래서 뭐 밥알 크기까지는 솔직히 너무 자라서 못하겠다 하시는 경우라도 가능하면 좀 잘게 하려고 노력을 해주신다면 나중에 더 어우러지는 상태가 좋아지겠죠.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전에 제가 칼집을 넣어서 썰었던 것 같은 형태로 하면은 쉽게 다져지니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몇 번 더 칼집을 주면 좀 더 고와지겠죠.
음. 크로켓 같은 거 해놓으면 좀 특별한 날 같기도 하고.
예. <laughs> 사실 이제 튀김 요리가 다 약간 좀 특별한 느낌을 주기는 하죠.
네. 네.
근데, 어, 오늘은 뭐 집에 있는 짜투리 재료, 어, 우리 월요일날 같은 경우에, 어, 감자하고, 어, 당근 이렇게 도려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나온 재료들 사실 오늘 같은 날 이런 요리 할 적에 같이 사용해도 좋잖아요.
네네네네. 아, 그러네요. 이렇게 돌려깎기 하고 나면 남는 것들 요런 데 쓰면 되겠네요.
그렇죠.
음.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좀 잘라놨습니다. 그죠? 네, 요 정도 크기에 맞춰서 당근, 그리고 브로콜리 이렇게 손질을 해주시고요.
네. 예, 해주시는데 지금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굳이 다지시려고 해도 요게 꽃 봉우리 같은 거예요.
네. 네.
그대로 이렇게 썰면은 요게 다 부서져서 이렇게 다져지니까요.
아, 그 모양이 나네요. 음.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줄기 부분 남은 거는 그대로 납작 썰기해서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 같은 거하고 찍어 드셔도 맛있거든요.
네. 네. 맛있죠, 맛있죠.
네.
네.
자, 그렇게 해서 재료를 좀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네.
네, 요거 거기다 같이 놓을까요?
네. 자, 이제 요거 일단, 어, 당, 당근하고 양파하고 브로콜리 준비가 됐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제가 볶도록 할 거예요. 지금 먼저 볶음밥을 만들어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요.
네. 이 바, 크로켓에 밥이 들어가니까요.
네.
주부님들이 집에 남는 찬밥 해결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찬밥. 맞습니다. 네.
네.
자, 팬으로 가서
저는 솔직히 제가 고백을 하자면 아무래도 저는 혼자 있다 보니까 집에서 밥을 하면 아, 조금만 해야지 해도 남아요.
네. 예. 남아요.
네.
예.